어, 녹색식품에서 양배추 사과즙 백 퍼센트를 시켰습니다. 어, 이 집 양배추 사과즙은요, 계속 제가, 어, 먹어왔던 사과즙, 저기 양배추즙이고요. 어, 이번에 또 특별하게 또 세일을 하길래 떨어지진 않았지만 또 미리 재워 놓으려고, 어, 주문을 했네요. 어, 어, 백 밀리리터입니다. 음, 보통 즙이 백십에서 백이십인데 이거는 또 백 밀리리터네요. 음, 음. 또 이런 광고도 또 팜플렛도 넣어주시고, 위 안 좋은 사람한테는, 음, 위염이 있는 사람한테는 이 양배추가 식품으로 꾸준히 먹으니까 속쓰림이 없어지더라고요. 어, 백 포를 하루에 두 포씩 이렇게 또 잘 먹겠습니다. 어, 감사합니다. 박스도 이중 박스입니다.